자, 이백이십 번입니다. 어, x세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제곱 플러스 십구 엑스 플러스 삼십을 갖다 인수분해하면은 여기 괄호가 이렇게 지금 세 개가 나온답니다. 그랬을 때 a제곱, b제곱, c제곱에서 더하라는 건데, 그 여러분들이 꼭, 어, 그 알아둬야 되는 부분 하나 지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인수분해를 할 때 어찌됐든 지금 수많은 뭐, 뭐 다양한, 다양한 방법을 배우긴 했지만, 여러분들이 가장 확실하게 지금 할 수 있는 인수분해는 가, 가장 시-, 확실하게 라기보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인수분해 이 차입니다. 이 차. 그럼 어찌됐든 몇 차까지는 여러분들이 끌어내려야 되는, 이 차까지 끌어내려야 됩니다. 이거는 나중에 이제 그 하게 되겠지만, 방정식도 여러분들이 삼 차 방정식, 사 차 방정식은 따로 이제 삼 차, 사 차라는 타이틀을 붙이기보다는 그냥 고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하나로 배우기도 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게 이제 따로 푸는 방법이 존재하지는 않고요. 물론 있긴 합니다. 실제. 있긴 한데, 어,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제 확실하게 다룰 수 있는 건 이 차식까지는 확실하게 다루는데 삼 차, 사 차는 어, 결국에는, 어, 그걸 인수분해해서, 음, 이 차까지 끌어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차로 푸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뭐 딱히 이제 뭐 공식이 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규칙성이 보이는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뭐 따로 정리할 방법도 없는 것 같고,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인수 정리라는 게 필요합니다. 인수 정리, 인수 정리. 인수 정리는 뭐냐면은 대입해서 못하는 값을 찾아라. 대입해서, 대입해서 영 되는 값을 찾아라. 그럼 대입해서 영 된다. 그러면 뭐든 대입하라라는 얘기입니다. 찾기. 근데 이제 뭘 대입하느냐? 대입하는 거는, 어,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. 우선은, 어, 뭐 영, 영은 대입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. 영은 보면 압니다. 아, 딱 보면 아, 전부 다 x 있구나. 그럼 영. 그 다음에 이제 뿔마 일, 뿔마 이, 뿔마 삼, 뭐 그 다음에 이제 뿔마 오, 뭐 요 정도 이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뿔마 사는 흔히 잘 안 나옵니다. 이게 사실은. 왜냐면은 이제 이, 아, 뭐 어쨌든 이랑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, 어, 이제 뭐 소수 뭐 요 정도 되는데, 만, 요 정도에서 보통은 나옵니다. 하나는 나옵니다. 하나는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. 그거는 믿고 그냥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만약 이 정도에서 안 나왔다 라고 하면은, 아, 내가 어디선가에서 지금 산수 잘못했구나, 그러고 다시 하는 게, 어, 좀 빠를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나름의 좀, 좀 쉽게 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이게 뭐 그렇게 봤자 뭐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, 여기 지금 계수를 지금 잘 지금 판단한, 계수와 차수를 지금 잘 보면은, 계수와 차수를 잘 보면은, 어, 지금 x에, x에, x에 뭘 대입하면은, 지금 뭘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삼십 해서 이게 지금 영이 됩니다. 이게. 그러니까 뭐 숫자서부터 앞에 뭐 숫자가 몇이냐, 그 다음에 부호가 뭐냐, 차수가 뭐냐에 따라서 대입할 게 좀 어, 정해지긴 합니다. 근데 이거는 뭐 딱히 무슨 뭐 어떨 때는 뭘 대입하고 어떨 때는 뭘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음, 이럴 때야말로 진짜 필요한 게 암기이지 싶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에는 x 마이너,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영 된다라는 사실은 이걸 인수분해 했을 때 x 플러스 일이라는 괄호가 있다라는 얘기고요. 그러면 이제 뒤에 괄호가 필요하겠죠. 뒤에 괄호는 뭐 짜맞출 수도 있지만 요때 이제 또 앞에서 배웠던 뭐 하는 번 더 사용, 어, 뭐 사용하면 되냐면은 그 뭐지? 그 조립제법을 한 번 더 사용합니다. 그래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거 제일 마지막 나머지는 영 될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영 됐죠. 어? 그런, 그거는 무슨 소리냐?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. 나누어 떨어진다. 나머지가 몇이다? 영이다. 이 소리이기도 합니다. 이미 맨 마지막에 영이 될 거 알고 있습니다. 맨 마지막에 영이 안 나왔으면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요 계산 잘못, 위에 거 계산 잘못했거나 밑에 거 계산 잘못했거나 이제 어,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고요. 처음에 그냥 내리고 그 다음에 곱해서 올리고 마이너스 어, 일, 그 다음에 더하고 더하고 마이너스 십일 곱해서 올리면은 십일 더해서 삼십 마이너스 삼십 영 이렇게 되겠다가 되겠죠. 그러면은 어, 요 부분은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삼십으로 이제 될 수 있을 거고요. 합해서 마이너스 십일 곱해서 삼십이니까 육, 오, 삼십. 오케이. 그러면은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, 어, 정리가 되겠다가 됩니다. 여기서는 크게 이제 문제될 거는 없지만 여기 뿔 A, 뿔 B, 뿔 C, A 제곱, B 제곱, C 제곱이라고 했을까? 요거 뿔 일, 마 오, 마 육 이게 그대로 사용되죠. 어디선가에서는 뭐 이렇게도 나옵니다. x 마이너스 뭐 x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뭐 x 마이너스 c에서 a 뭐 뿔 b 뿔 c를 구하라 뭐 요런 때도 있습니다. 그러면 부호를 바꿔서 빼야 되는데 요런 거 은근히 은근히 많이 틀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제곱 제곱 제곱하면 근데 요거는 이제 상관없죠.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일 뿔 이십오 뿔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. 일 뿔 이십오 뿔 삼십육 그러면 몇이야 이거? 육십이인가? 육십이? 육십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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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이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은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영 되는 값 찾기입니다. 결국에는 요거 한번 찾고요. 영 되는 값 찾고, 자, 순서가 이렇습니다. 첫 번째 대입해서 뭐 되는 값? 영 되는 값. 정리하자. 이, 아, 추워. 대입해서 뭐 되는 값?
영 되는 값. 그리고 두 번째, 그걸 이용해서 뭘 한다? 조립제법. 그렇게 해서 어 이제 몇 차식까지 끌어내린다? 몇 차식. 이게 중요합니다. 이 차식까지 끌어내립니다. 이 차식까지. 그리고 이 차식부터는 뭐 조립제법이나 그런 거 없이도 어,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어 일단은 목표는 항상 이 차식까지 끌어내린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